자, 오늘은 새우볶음밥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시간 30분이고요. 새우는 내장을 제거하고 데쳐서 사용하시오. 채소는 0.5cm 정도의 크기의 주사위 모양으로 써시오. 완성된 볶음밥은 질지 않게 하여 전량 제출하시오. 자, 오늘은 쌀이 나오기 때문에 직접 밥을 지어서 사용하셔야 되고요. 볶음밥이기 때문에 밥이 질지 않게끔 만들어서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첫 번째 재료 세척은 다 되어 있고요. 새우 먼저 데칠 물 올려줄게요. 자, 새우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물 소량만 올려주시고요. 새우는 확인하셔서 내장 있으면 내장 제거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등에 검정 색깔 있는 내장 제거하기. 내장 제거해서 준비. 해주시고요. 쌀은 받으면 물에 들어가 있을 거지만 한 번 더 깨끗이 세척해 주도록 할게요. 쌀 깨끗이 세척하기. 자, 세척해서 준비해 주시고요. 자, 계량컵에 어느 정도의 양이 되는지 한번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해서 쌀이 150이 되는지 확인해 주세요. 자, 이렇게 150 되게끔 계량해서 다시 물에 담궈 놓도록 할게요.
자, 물에 담아서 준비 해주시고요. 자, 새우 데칠 물 끓네요. 소금 소량 넣어주시고 새우 데쳐보도록 할게요. 자, 살짝 익을 정도만 데쳐주기. 자, 이렇게 새우는 금방 익어요. 데쳐서 준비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불이 놀고 있을 시간이 없이 바로바로 다음 과정 넘어가 주셔야 돼요. 자, 쌀 물 빼주기. 자, 이렇게 톡톡톡 쳐서 충분하게 물 전부 다 빼주세요. 빼서 냄비에 전량 넣어주시고요. 자, 물 계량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물은 170. 자, 평평한데 올려놓으시고요. 170이 되는지 꼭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물 부어서 펼쳐주기. 자, 이렇게 평평하게 전부 다 담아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요, 끓어 넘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깨끗한 행주 물에 적셔주세요. 펼쳐서 흘러나오지 않게끔 묶어주기. 자, 꾹 닫지 마시고 살짝만 열어진 상태에서 밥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센 불. 자, 하는 동안에 놀지 마시고 이제 야채 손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파 4등분. 자, 내주시고요. 오늘 몇 센치죠? 0.5cm. 썰어서 준비.
청피망 위아래 소량씩만 지저분한 거 잘라주시고요. 섬유질 제거해주도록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0.5cm. 자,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섬유질이 위쪽으로 올라오게끔 썰어주세요. 썰어주시고요. 자, 밥이 한번 보글보글 끓었다. 자, 그러면은 불 약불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마저 청피망 0.5cm로 썰어주기. 썰어서 준비. 자, 이번에는 당근. 당근도 0.5cm로 썰어보도록 할게요. 썰어서 납작납작 다시 0.5cm. 자, 너무 많이 겹치게 되면 밑에 게 밀려서 크기가 정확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납작납작 0.5cm로 썰어주세요. 썰어서 가로로 놓고 0.5cm 큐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깨끗하게 준비.
자, 이렇게 모든 재료는 썰어서 깔끔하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계란. 자, 계란은 알끈 제거를 하기 위해서 풀은 다음에 체에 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란 알끈은 일자로 풀어주고 풀어서 체에 내려주도록 할게요. 만약에 계란이 안 내려온다, 밑에 부분을 긁어서 전부 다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에 남는 계란이 없게끔. 자, 밥이 아직 덜 됐어요. 열어보시지 마시고 이 상태로 따각따각 소리가 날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거 하는 동안에 시험장에서는 이 과제 손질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용해 보시면 지금 따각따각 소리가 잘 들려요. 자, 그러면은 불 끄도록 하고 뚜껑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분이 하나도 없이 밥이 잘 됐어요. 자, 한번 저어보도록 할게요. 자, 나무 조각에 물 묻혀주시고요. 한번 저어주기.
자, 이렇게 잘 저어서 이번에는 뚜껑을 꽉 덮은 상태로 10분에서 15분 정도 뜸들이기 해줄 건데요. 자, 우리는 시험장 가서 뜸들이는 동안에 이 과제 하시고 마지막에 밥을 볶아서 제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10분 정도 뜸들이도록 할게요. 자, 10분 뜸들여지고 나면 이제 볶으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후라이팬. 자, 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해 놓은 재료들 전부 다 준비. 자, 팬에 식용유 둘러주시고 예열해주세요. 자, 오늘 불은 중불에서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향신료 먼저 대파. 대파 달달달 볶아주기. 자, 향신료 넣었다 해서 간장 청주 넣으시면은 오늘 오작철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다음 과정 넘어갈게요. 자, 대파 충분히 볶아서 향 올라오면은 당근. 자, 당근이 안 익어서 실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당근 먼저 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근 충분히 볶아주고 나면은 청피망. 자, 그 다음은 뭐 들어가야 되죠? 데쳐놓은 새우살.
자, 새우는 데쳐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오래 볶을 필요 없고요. 살짝만 볶아준 다음에 체에 내려놨던 계란 풀어주도록 할게요. 자, 계란은요 충분히 전부 다 익혀주도록 할게요. 달달달 볶아주기. 자, 계란이 식용유가 많이 없으면 탈 수도 있기 때문에 계속 계속해서 볶아주셔야 돼요. 자, 계란이 익고 나면요, 소금 소량, 후추 손에 덜어서 소량. 자, 이렇게 볶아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이제 밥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뜸들여 놓았던 밥. 부어주시고요. 이렇게 냄비 안에는 아무것도 누르지 않은 상태로 돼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국자를 들고 볶도록 할 건데요. 자, 시험장에 가서는 꼭 국자로 볶아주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 중국집의 볶음밥들은 조금 식은 밥으로 하기 때문에 꾹꾹꾹 눌러서 풀어준다는 의미로 볶는다 하거든요. 자, 저희도 중국식 볶음밥이기 때문에 국자 들고. 자, 중요한 거는 밥알이 깨지지 않게끔, 으깨지지 않게끔 골고루 섞어줍니다. 모든 재료들이 골고루 섞일 수 있게끔. 자, 이렇게 완성하시면 됩니다. 다 세팅해 보도록 할게요.
자, 깨끗한 공기 준비해 주시고요. 뜨거운 게 올라올 거니까 힘쭉 평평하게 깔아주시고요. 자, 젓가락 들고 해야 될 작업이 있어요. 자, 새우 바닥에 먼저 깔아주기. 새우 볶음밥이기 때문에 새우들이 보일 수 있게끔 먼저 깔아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깔아준 다음에 밥 담아주시고 국자에 있는 밥까지 전부 다 긁어서 내려주세요. 자, 이 상태로 제출을 하는 게 아니고요. 뭐 해줘야 되죠? 자, 평평하게 잘 다듬어 주세요. 자, 눌러주실 때는 밥알들이 으깨지지 않게끔. 자, 이렇게 평평하게 눌러 담아주시고요. 자, 깨끗한 제출 접시를 놓은 상태에서 같이 뒤집어 줄게요. 자, 정중앙 어딘지 확인하시고요. 톡톡톡. 이렇게 그릇을 드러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서 오늘 완성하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